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군사력 이 위에 달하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강한 투지와 미국의 지원 앞에서 쪽을 못 쓰며 패색이 짙어지는 중이야. 결국 러시아의 푸틴도 핵을 언급하게 됐고 서방의 많은 나라들도 러시아가 핵을 사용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핵이 터지면 도대체 어떻게 될까? 일단 러시아가 갖고 있는 표준 핵무기를 기준으로 구백 미터 반경의 모든 물질이 증발해 태양과 맞먹는 수준의 온도가 발생하거든. 그리고 칠에서 팔 킬로미터 반경까지 충격파가 전달돼서 대부분의 건물은 무너지게 되고 사람은 장기나 고막에 심한 손상을 입고 죽거나 다치지. 그리고 십일 킬로미터까지 고온이 전달돼서 나무 등에 탈 수 있는 온갖 물질에 불이 붙고 온통 불바다가 될 거야. 운 좋게 살아남아도 방사선에 노출되어 몇 주 안으로 사망하지. 사실 이건 단 한 개의 탄두만 말한 건데 러시아는 이게 열 발 정도 탑재된 불라바라는 미사일이 있고 이 불라바는 잠수함에 열여섯 개가 탑재된대. 한마디로 핵폭탄 백육십 개를 잠수함 하나가 갖고 다니는 거지. 위력으론 히로시마 원자폭탄의 천육백 배에 달해. 한마디로 러시아는 마음만 먹으면 지구를 리셋시킬 수 있는 나라야. 하지만 이렇게 핵무기를 쓰면 미국도 러시아를 리셋시켜줄 테니 저위력의 전술 핵무기를 사용해 우크라이나 군만 공격할 것이라는 분석도 있어. 하지만 핵무기 사용은 엄청나게 비인간적인 결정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더 궁금하면 지식 스토리에서 지켜보는 건